영원회귀 일 차 알파 테스트 시작. 에비겜 유저로서 한 번쯤은 생각해본 쓰리디 블랙서바이벌의 첫 시작은 이천십구 년 오월 당시 화석들에게 테스트를 해보라고 신청을 받은 게 시작이었어. 그렇게 시작한 블서 시스템을 쓰리디로 구현함과 동시에 영원회귀만의 시스템과 구조를 가진 이것은 문제 덩어리였어.
Hmm.
우선 십다배트 맵, 원작 브금의 무한반복, 개판인 서버 상황, 제작법을 게임 들어가서 보는 문제는 일단 일 차 테스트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원딜과 근딜의 이속이 같은 문제, 복잡한 블서 제작법을 차용했지만 지역 이동을 걸어서만 해야 하는 문제, 시야 없는 곳에 보이는 상대방의 이펙트, 뒤지게 오래 걸리는 제작시간 등의 게임 자체 문제가 있는 것과 동시에 블서를 그대로 가져오려고 노력한 결과 일탐색의 아이템이 한두 개 운 좋아야 세 개 보이는 걸 그대로 채용한 재료가 없는 상자, 제작 가이드는 있지만 제작은 일일이 직접 창을 띄워서 눌러야 하는 편의성, 너무나도 많은 음식 제작 방법, 뭐 앞으로 설명에 포함된 큰 문제와 짧아서 주제가 안 된 문제들은 이 정도로 나머지는 같이 설명할 예정이니까 이상이야. 영원회귀 일 차 알파 테스트 파밍 and 전투. 일 위는 다른 게임과 달리 일단 템을 다 맞추고 싸우는 게 기본이지만 원작은 극초반부터 싸울 수 있으니 게임하는 법을 몰랐던 에비겜 테스터들은 당시 옆에 사람이 있으면 당연히 기본 무기로 싸웠었어. 그리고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아, 초반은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 그러면 당연히 대충 초록 무기 들고 동물을 잡았지.
Hmm.
원작 기준으로도 곰은 후반 동물이라서 토끼, 여우, 늑대를 잡았었고 그렇게 가장 많은 테스터를 죽인 동물은 늑대였어.
어, 뭐야, 죽었다.
늑대에게 찍히고 나서야 아, 파밍이 먼저구나를 알게 돼. 여기서 파밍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원작처럼 루트를 짜서 국토대장정을 하는 파밍, 여기저기 널린 보급상자에서 장비, 고급 재료를 얻을 수 있어서 무기만 만들고 상자를 까는 파밍이었어. 당연히 둘 다 제대로 된 옵션이 맞춰지는 일은 없었고 그냥 나오니까 장비하고 등급이 높으니 상대를 죽일 수 있다 정도였어. 이제 드디어 싸우기 시작하는데 아야끼리면 그래도 좀 볼만했던 싸움에 비해 반응이 두 박자 정도 늦은 서버 상태, 지금보다 더 큰 범위와 보이는 것보다 더 큰 타격 판정으로 인해 근딜끼리 싸움은 이 꼴이었어. 이상이야. 영원회귀 일 차 알파 테스트 현우. 최초의 실험체 세 명 중 한 명인 현우는 지금과 스킬 세팅 자체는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 이 스킬 돌진이 조금 특이했어. 왜인지 모르겠지만 이 스킬이 상대를 밀었을 경우 스킬 거리만큼 추가로 돌진했기에 당시 현우아르트라고 불렸었어.
Hmm.
그리고 모든 딜량이 궁인 핵펀치에 몰려있었고 지금과는 다른 범위를 가지며 현우라고 면상딜하다간 풀펀치에 바로 골로 갔었지. 그렇게 현우의 승률은 당연하게도 삼 등이었어. 되는 대로 입으니 공속이나 치명이 나올 일이 없고 패시브 활용도 적어지며 더블유 스킬은 서버렉 덕에 늦게 써지는 게 당연했어. 가끔 이 스킬이 상대를 흘리는 기묘한 현상과 공격 사거리마저 딸리는데 어떠하겠니? 그나마 잡는 게 템모솔린 체키고 현우끼리 만나는 순간 끝나지 않는 싸움이 반복되며 결국 서로 포기하고 갈길 가는 상황도 보였어. 그래서 이런 놈이 있긴 했냐고? 정말 놀랍게도 가능했었어. 당시 금구는 타이머가 아닌 배그마냥 들어가면 데미지를 받았고 현우는 다른 실험체에 비해 튼튼했어. 혹시 예상했을까? 체젠 최대 체력 옵션템을 찾아 맞추고 도망만 다니는 체젠 게임 메타를 사용해서 승리했어. 이상이야. 영원회귀 일 차 알파 테스트 재키. 당시 가장 모델링이 잘 뽑혔던 재키는 지금 스킬이 많이 개편된 건데 초기 제자리에서 쓰는 Q, 패시브도 동물 사람을 잡으면 딜이 올라가는 원작 재현 스킬, 출혈이 Q 스킬 전기톱에만 있어서 흡혈이 잘 안되는 W, 뭐 이런 상태지만 현우보단 자체적인 딜과 공속이 높아서 잘하면 아야를 죽일 수 있었어.
특히 W의 이속 증가량은 지금 봤을 때 상당히 미쳤다라는 소리가 나오지만 정작 서버핑도 미쳐 있어서 서버가 아야의 편을 들어주면 할 수 있는 게 없었지. 그리고 현우와는 다르게 재키끼리 붙었을 때 어느 한쪽은 반드시 죽었는데 서로 말뚝딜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출혈딜이 있었기 때문에 싸움에 이기고도 출혈딜로 뒤따라가는 상황도 자주 나왔어. 뭐 여담이긴 한데 크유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서 싸우는 도중 동물을 칠 때가 있었는데 정말 미친듯이 따라오더라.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지만 시체의 가방은 신발을 잡아야 열렸어. 이렇게 재키는 당시 승률 이 등을 기록했어. 이상이야. 영원회귀 일 차 알파 테스트 아야? 개구리 닮았다고 불렸던 아야는 지금과 달리 스킬의 추가 효과는 없었어. 하지만 일 차 알파 테스트는 아야를 위한 게임일 정도였는데 서버핑으로 인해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 힘들었지만 군캐와 원캐의 이속이 같아서 재키가 아니면 붙을 수도 없고 붙어도 서버의 축복을 받아 블링크를 사용하면 답도 없었지.
Hmm.
물론 블링크가 안 켜져도 당시 궁은 선딜 차지 없이 바로 광역 스턴을 걸었고 딜이 없는 대신 그 범위가 상당했어. 대응 수단인 현우의 W는 서버 덕에 늦게 써지는데 선딜도 없는 스킬을 예상해서 막는 건 불가능했지. 여기에 기습에 중요한 푸시가 없었고 이번 팔 시즌 들어와서 탄창이 삭제된 걸로 아는데 이때는 존재하지 않았어. 게임을 이해하고 난 뒤에는 W의 무빙 샷과 거리를 벌리며 무한 kiting을 조지는 덕에 미래에서 오셨는지 다른 게임을 잘하는지 개발자인지 아야 중에는 유독 잘하는 사람이 많았고 고급 상자에서 트랩이 나오던 걸 활용 싸우던 중 트랩을 쓰는 아야도 보였어. 내 기억이 맞으면 일 번에서 영 번 단축키가 없어서 음식을 마우스로 눌러야 했는데 트랩도 마찬가지였어. 참고로 트랩은 지속시간 무한에 설치하자마자 바로 밟아져. 무튼 이렇게 아야를 위한 게임이다 보니 승률은 당연히 일 등. 현우들이 체젠 게임 메타로 튀기 전까지 섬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려줬었어. 이상이야. 보자. 일단 투표에서 둘 다 보여주는 게 이겼기 때문에 영상이 어지럽더라도 이해해줘. 우선 게임 승리하면 게임이 한 판 끝날 때마다 닉네임을 다시 적어야 하는 버그가 있었고 저번 영상에서 일에서 영 번 단축키가 없었던 기억이 있다고 했는데 위에 영상 보다 보면 음식을 먹으려고 마우스 클릭하는 게 보여. 진짜 없었다는 거지. 옵션은 화면 크기 조정뿐이고 아이템 옵션 같은 경우 지금과 옵션 비슷한 게 있는 거 봐선 아이템들의 기초 설계는 돼 있던 것 같아. 물론 이런 괴랄한 옵션이나 그 옵션과 상관없는 상위템이 나오는 것도 이렇게 있었지만 말이야. 아직도 싸울 정도로 튼튼한 체젠템은 하필 루트가 짧아서 자주 이용되었어. 그리고 체젠 현우는 도망다닌다고 언급했는데 테스트 극후반부 깨달음을 얻은 체젠 현우는 막금구 전부터 옆 금구에서 앉아서 쉬고 있었어. 영상은 못 찍었지만 삼 인 남았을 때 현우가 금구로 들어가길래 뭔가 했는데 일 대일 이기고 옆으로 가보니 풀피를 유지하고 있더라. 물론 나보자마자 도망가버렸고 체젠을 잘 몰랐던 당시 휴식하면 길상쇠가 되는 건가 했다가 터지고 이 등 했어. 이상야. 영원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개선점 and 시작. 우선 개선점으로 쉽다만 맵을 완성시켰고 기습을 위한 푸시를 추가, 서버를 시간별로 분리, 각 나라별로 모여서 할 수 있게 만들었어. 덕분에 서버핑과 렉 현상이 많이 줄어들었지. 옵션의 스킬 즉시 시전 추가. 아직 제작법은 게임 들어가서 봐야 했지만 싱글 모드를 만들어서 루트 제작과 아이템 옵션 확인을 여유롭게 할 수 있었어. 이것 덕분에 상작강에서 루트 플레이 위주로 변경되고 체젠만 맞췄던 일 차 때와는 달리 이 차에서는 다양한 옵션을 완성한 사람들이 많이 보였어. 아물론 루트 제작과 기억은 머리로 해야 해. 그리고 일 차 테스트 중 가장 큰 문제였던 원거리의 이동 속도를 내리고 총무기의 탄창 시스템 추가, 체젠게이를 막기 위해 타이머제가 도입되었어. 현붕이 딜의 정상화도 됐던가 각종 피드백을 통해 개선이 이루어지고 이 차 테스트로서의 추가적인 패치, 이터널리턴 최초의 신규 실험체 매그너스의 추가, 원작 게임을 반영한 낮밤 시스템 구현과 이걸 이용한 추가적인 기믹 추가, 고작 공속과 딜량으로 나눠 의미 없던 무기들의 차별점을 주기 위해 무기 스킬 추가, 각 실험체별 상자 오픈 모션 추가 등 앞으로 영상에 나오면서 설명에 포함되며 자잘한 사항은 이 정도로 이상이야. 영혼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문제들. 이 차 테스트를 시작하며 다양한 개선과 패치는 아직 개선 안된 문제와 추가적인 문제를 발생시켰는데 여전히 재료가 부족한 상자, 루트 플레이 위주가 되긴 했지만 국토 대장정을 해야 하는 느릿함, 로비 브금의 무한반복, 단축키는 아직 미구현에 타이머가 도입된 건 좋았는데 타이머 회복 기능이 없었던 것과 금고에 들어가면 상대방 타이머가 보였었어. 가장 큰 문제로 싸우는 장소를 그냥 막금구 전체로 지정해버렸어.
Hmm.
이 문제들이 합쳐지며 상대가 일 초라도 타이머를 썼거나 현우나 매그가 상대를 잠깐 금구로 밀어넣었고 타이머를 쓰게 해서 막금구에 술래잡기 숨바꼭질을 하는 상황이 벌어졌어. 서버가 좋아지고 아이템 옵션을 맞추다 보니 시당하는 경우가 보이기 시작하긴 하는데 뭐 이건 이 게임 정체성이니까 그러려니 했지만 원작을 반영하려던 개발진 놈들은 야생동물의 선제 공격 시스템을 추가, 밤이 되면 늑대와 곰이 그 당시 특유의 넓은 활동 범위로 사람을 찢으러 달려왔어. 안 그래도 느린 제작 템포를 더욱 느리게 하며 싸우는 도중 야생동물이 달려와 방해를 했고 엄청난 스트레스를 줬었어. 무기 스킬 간의 밸런스가 안 맞는 것도 포함. 앞으로 영상에 나오면서 설명에 포함되며 자잘한 사항은 이 정도로 이상이야. 영혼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무기 스킬. 뭐 밸런스라는 건 답이 없다고는 하지만 무기 스킬들은 처음 나왔을 때 차이가 심하긴 했어.
Hmm.
우선 가장 안 좋았던 것부터 설명하자면 카메라 무빙이 없던 저격, 아마 체력이 낮을 때 딜을 올리는 도끼, 이동하는 기믹 없이 다음 평타에 딜 추가하는 글러브, 은신 시간이 매우 짧지만 매우 빠른 속도 덕분에 점멸이라고 불렸던 단검, 지금과 달리 매우 빠르게 발동하는 방망이와 망치, 기본 무기를 안 줘서 만들어야 했던 쌍검의 이외 난타, 지금과 같은 장검과 톤파, 매우 빠른 직선 이동과 재장전을 해주던 권총, 그리고 대망이, 근캐를 벌레 새끼로 만드는 기관총. 대체 누구 생각인지 알고 싶었던 기관총의 스킬은 이 차 테스트부터 존재했으며 기본 평타로 스택을 쌓고 풀 스택에 사용해서 재장전과 극한의 공속 증가, 그리고 넉백을 쳐넣어두는 덕에 근캐를 벌레 새끼 마냥 갈아버렸어. 추가로 버그가 있었는지 뒤를 보고 있는 상대가 맞았을 때 도망도 못 가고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걸 보여줬어. 이상이야. 영혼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매그너스. 첫 신캐 매그너스가 나왔을 당시 유저들의 반응은 얘가 왜 나왔지? 였어. 악의 없는 순수한 의문으로서 당시 기준 리메이크전으로 인기 성능 승률 모두 낮은 실험체였거든. 싫어하진 않았어. 오히려 폭주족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관련된 건 하나 없던 애가 드디어 자기 오토바이를 탈 수 있게 됐으니 다들 의문을 가지면서도 축하하는 느낌이었지. 뭐 이제 와서 생각했을 때 둔기캐 중에 누군가 나와야 한다면 이해는 된다만 그렇게 나온 매그너스는 지금과 크게 변한 게 없어.
Hmm.
좀 심하게 커다란 Q, 자신 이속이 느려지는 W, 변함없는 E, 그나마 좀 다르다 치는 게 궁으로 천천히 출발하는 지금과 달리 바로 박차고 출발하며 일단 이속이 올라간다는 말은 없지만 속도 비교 결과 뭐 일단 올라가는 것 같아. 당시 평가가 연구하던 사람과 그냥 쓰던 사람으로 갈리는데 그냥 쓰는 사람은 이런 걸 어떻게 쓰냐 하며 매그너스를 버렸고 연구하던 사람들은 사기 실험체라고 불렀어. 기절해도 안 끊어지는 더블유, 벽공 콤보가 존재하며 오토바이들이 상상을 초월했어. 그리고 당시 봤던 기억에 의하면 매그너스의 루트 끝은 연못이고 그 연못에서 덫의 무한생산과 당시 덫이 야생동물도 잡았기에 제작 레벨업 덫 짝동물 사냥으로 파기적인 성장이 가능했다고 해. 실제로 연구하던 사람을 만나면 leveling이 잘 돼있고 상당히 높은 데미지로 끔살 당했었거든. 이상이야. 영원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특정 무기를 안 쓰던 이유? 바로 저격과 도끼. 우선 저격은 권총과 기관총에게 무기 스킬을 밀리는 이유가 큰 것도 있지만 우선 탄이 한 발이라는 문제가 가장 컸어. 영상을 확인했을 때 폴라리스도 보이긴 했지만 탄수가 적혀있지 않았고 권총, 기관총 각각 모든 템의 탄수가 같은 걸 생각하면 공속이 올라가는 폴라리스도 한 발이라는 의심을 하기엔 충분해.
Hmm.
여기에 이속은 내려갔지. 생존율은 권총보다 낮고 딜량은 기관총에 밀려버리니 나도 일 차 테스트 때 써본 거 한 번 더 쓰려고 해서 저격무스 찍은 거지. 아니면 도끼처럼 아예 없었을 거야. 자, 그리고 문제의 도끼는 우선 버프였기 때문에 보는 맛이 없었어. 그래서 인기가 없던 것을 포함해서 재키 자체가 공속으로 먹고 살던 실험체였어. 다른 무기에 비해 자체 공속이 딸리는 것과 가장 큰 스킬딜인 전기톱 회전은 누르면 나가는 지금과는 달리 전기톱 시간이 끝날 때 집어넣으면서 자동으로 나갔었기 때문에 원할 때 못 쓰는 게 컸었지. 뭐 그래도 삼 차 영상 중 도끼 재키의 전기톱 회전을 보면 아마 이 차도 강했을 거야. 단 한 명도 못 본 게 문제지만. 이상이야. 영원회귀 이 차 알파 테스트 현붕이? 그래 일단 즉발궁과 과열로 상대를 갈아버리는 아야.
Hmm.
열심히 연구된 매그너스, 그냥 준수했던 재키, 그리고 현붕이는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 매그너스를 이기기 힘들다는 것과 핵펀치가 안 맞는다는 것. 문제가 된 이 스킬은 범위가 쓸데없이 넓은 탓에 매그너스가 더블유를 돌 때 같이 끌고 오는 문제가 많았고 기절을 먹여도 돌고 있으니 맞딜 아니면 빤스런이라는 선택지뿐이었어. 빤스런은 둘째치고 맞딜로는 공속 루트를 사용해서 패시브 회복으로 비벼보는 것 뿐이었어. 여기에 자체 정문제로 핵펀치가 안 맞았다는 건데 그 당시 핵펀치 범위가 문제가 됐어.
잘했어, 바보들아.
지금 양옆으로도 범위가 있는 것과는 달리 부채꼴로 퍼지던 핵펀치는 일 차라면 모를까 이 차의 서버 상황상 너무나도 쉽게 피할 수 있었어. 애초에 벽위로 기절시키고 핵펀치를 모아도 약간만 옆으로 이동하면 피해지고 같은 현우끼리는 콤파무스가 재키는 양검무스로 막아버리니 답이 없었어.
잘했어, 바보들아.
여담으로 현붕이끼리 싸우면 여전히 하루종일 싸웠는데 어차피 서로 잘 안 죽다 보니 싸우던 중 누군가 보이는 순간 둘이 같이 달려가서 때리는 향후회의 시작은 이 차 테스트부터였어.
안녕하시죠?
이상이야. 영원회귀 대대적인 변화 삼 차 알파 테스트. 문제가 없는 건 아니었지만 삼 차 알파 테스트는 이터널 리턴이라는 게임으로서의 기초가 세워지던 순간이었어.
Hmm.
우선 원작에서도 성능과 인기를 모두 가지고 있던 피오라와 누구세요 하던 나딘의 출시. 로비 화면에서 도감이 생겨 싱글 모드에 안 들어가도 아이템 옵션을 확인할 수 있었고 소리 관련 조절을 하는 옵션의 추가, 야생동물의 모델링 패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맵 이동을 도와주는 하이퍼루프, 시야 문제 개선의 보안 콘솔, 막금구 콘솔 주변 안전구역 지정까지. 이 덕분에 유저들은 삼 차 테스트부터 무언가 뭉친 덩어리에서 최소한의 게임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었어. 이후 사, 오 차 십이 티까지 입소문을 타며 원작을 안 하던 유저까지 들어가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해. 아무튼 늘 그랬듯 앞으로 영상에 나오며 자잘한 사항은 이 정도로 이상이야. 영원회귀 삼 차 알파 테스트 게임적 문제와 유저 문제. 일단 게임이 대대적으로 변화하며 기존 문제, 새로운 문제, 그리고 문제가 안 되던 것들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 우선 항상 말하는 재료 없는 상자, 밤이 되면 성공을 갈기는 야생동물들, 하이퍼루프 덕에 빠르게 템이 완성되며 버프받았던 기존 네 명의 오버밸런스가 신캐 두 명을 묻어버릴 정도였고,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되었지만 이게 미니맵에 표시가 되지 않아 패치를 모르던 사람은 금고 밖에서 터지는 일이 자주 발생했어.
됩니다. 이런.
그리고 루프 덕에 이동시간이 줄어들며 문제가 되기 시작한 사람끼리 싸워도 소란핑이 뜨는 것, 시간이 남아 제작한 트랩이 설치 선딜이 없는 것과 매우 아프다는 것 등이 존재했으며 여기에 끝나지 않고 유저 자체적인 문제도 발생했어. 저번에도 말했듯 우리는 풀영웅템을 띄우고 싸워야 한다는 건 알고 있지만 당시에는 이걸 깨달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나뉘었어.
음.
그로 인해 하이퍼루프가 나왔어도 이 정도면 싸울만 하겠지 하며 싸우는 사람들로 인해서 금지구역 재개방이 없어. 사 일차 아침이 막금고가 되는 게임적 문제와 합쳐지며 아이템 완성에 방해를 받아 시간이 지나 지역이 막히는 문제가 생겨나 뭐 이렇게 앞으로 영상에 포함된 건 이 정도로 이상이야. 영원회귀 삼 차 알파 테스트 괴물이 된 사인방. 일 이차 당시 아이템이 늦게 올라가며 순수한 성능으로 패치를 했었던 사인방은 하이퍼루프의 등장과 함께 미쳐날뛰기 시작했는데 아야는 원래 사기였으니 그렇다 치고 재키는 도끼를 제외 나머지 무기의 공속으로 미친듯이 피흡을 땡기며 도끼의 사용법도 발견되어 공속은 느리지만 극고점의 딜량으로 평타 한 대가 숨막히는 딜량을 보여줬어. 매그너스의 경우 이벽궁 성공 시 누구든 그 자리에서 찢어버리는 극딜 콤보를 보여줬으며 사람은 오토바이에 치이면 죽는다를 보여주기 시작해. 가장 크게 변한 건 현우였어. 이 차에 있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이벽궁 스턴 시 기절시간의 대폭 증가와 함께 핵펀치 범위를 변경해서 이동하려고 해도 웬만하면 맞는 범위와 더욱 강해진 딜량으로 벽에 박히면 죽는다는 게 뭔지 알려줬었지. 여기에 이 차의 공속 빌드를 더욱 깎고 기본적으로 튼튼한 몸뚱이가 합쳐지니 비록 나딘이 좀 약했었다고 해도 나딘 두 명 사이에 끼고도 둘 다 패죽이는 괴랄한 성능을 보여줬어. 이상이야. 영원회귀 삼 차 알파 테스트 피오라. 지금과 출시 당시 피오라의 큰 차이는 패시브 스택이 평타만 올라갔었고 스킬로 이걸 터트려줘야 했어. 그 외에는 Q의 끝사거리 기믹이 없는 것도 있지만 가장 큰 건 원작 스킬을 재현한 궁으로 스태미너를 소모해서 평타에 추뎀을 주던 버프궁이야. 언뜻 생각하면 피오라는 안 좋은 것 같지만 당시 패시브를 찍을 경우 스택이 오사삼까지 내려갔고 W가 평타 취급이었기 때문에 이일평 더블유큐이로 폭딜을 꽂아넣고 빼는 게 가능했어. 문제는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는 거지. 왜? 피오라를 원작 기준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 원작의 꽁트를 아따 끄는 버프 스킬 중 일 티어 스킬이었고 설명을 읽지 않은 원작겜 유저였던 테스터들은 스킬을 먼저 써버린 뒤 평타로 때리는 서순 이슈라던가 궁을 상시로 키고 다니며 싸우다가 도망갈 때 스택가 없는 모습이 자주 보였어. 뭐 문제는 제대로 사용했어도 기존 사인방이 단순하게 강해서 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 이상이야. 영원회귀 삼 차 알파 테스트 나딘. 첫 출시 당시 나딘은 한마디로 삐걱거렸어. 지금처럼 달리면서 더블유이를 설치한다거나 이를 사용한 것과 동시에 당기는 게 불가능했고 크유를 쏘고 난 이후 동작이 멈춘 상태로 이동하는 등 사용감이 매우 불편했어.
Hmm.
하지만 지금과 달리 패시브는 무한으로 쌓이며 일정거리 동물의 존재 여부가 실시간으로 보이는 맵 핵이 딸려 있었어. 무한 스택의 동물의 실시간 여부가 보이던 그 당시 나딘은 안 좋았어. 우선 가장 큰 문제로 스택형 실험체라 기본 스펙이 안 좋았고 금구 재개방 없이 사 일차가 막금구였기 때문에 무한으로 쌓이지만 타임 어택을 해야 했지. 밤이 되면 동물이 성공을 갈기는 덕에 반강제로 동물들이 치워졌으며 동물 타이머 같은 것도 없던 시절이니 삼 차 알파 테스트 나딘은 강해질 수가 없던 구조였어. 여기에 두 번째 원딜이라며 달려드는 향후회와 오버밸런스 문제로 현우 하나를 나딘 두 명이서 때려도 지는 등 총체적 난국을 겪은 실험체였지. 이상이야. 영원회귀 알파 테스트 중 있던 사실들. 혈팩의 첫 등장은 삼 차 테스트부터였어. 그럼 그때부터 위클이 있었냐 물으면 아니야. 녹색 아주머니가 트윈테일하고 주책 부리는 건 사, 오 차일 거야. 삼 차 당시 고맥에서 낮은 확률로 나왔고 일러스트를 돌려쓰던 당시 이게 변검이야. 다음 지금 이벤트로 존재하는 기억이라며 옛날 아이콘을 주는 건 알고 있을 건데 일 차 당시 아이콘은 아야였어. 증거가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생겼던가 아니면 이거던가 아무튼 믿거나 말거나 하면 돼. 다음 난 육 년 전 테스트 자료를 들고 있긴 하지만 일 위 파트너 스트리머 크리에이터였던 적은 없어. 대신 블랙서바이벌 파트너 스트리머였고 당시 영상 만들려고 녹화 백업해둔 걸 까먹고 있다가 최근에 발견한 거일 뿐이야.
Hmm.
하지만 의외로 당시 일 위 파트너 디코방에 있긴 했었어. 일 위 파트너 신청하려고 블서 쪽 영자한테 문의했더니 그냥 디코방 참가 코드를 줘버리더라고. 지금 생각하면 참 신기하긴 한데 뭔가 한 건 아니고 구경하다가 일 위 디코방 변경된다고 할 때 나왔어. 이것도 믿거나 말거나 하면 돼. 마지막으로 이 차 당시 여신상을 만들어야 하는데 단봉 이후 중간에 먼지털이게던가 뭐 하나 있었는데 이게 장신구였어. 무기장신구 무기가 돼버리는 테크로 장신구 상태에서 템을 못 찾으면 무기 없이 돌아다녀야 했고 당시 테스트 운영진한테 피드백했더니 본인들도 인지했다며 다음 테스트에 고친 걸로 기억해. 이상이야. 영원회귀 알파 테스트 마무리. 테스트가 삼 차까지 진행되며 최소한의 기초를 다지는데 성공한 당시 이터널 리턴은 나랑 안 맞았어. 원작 감성으로 게임하던 나에게 아이템은 효과보단 등급이, 등급보단 숙작이 우선이었고 그렇게 루트를 짠 뒤 효과를 맞춘 상대에게 지면 아이템을 보고 루트를 역산해서 따라했어. 이기고 지고 반복하는 것까진 좋았지. 문제는 내가 왜 이기고 지는지를 이해를 할 수 없어서 안 했어. 그래서 영상 할 게 없어. 더 이상 늘릴 수 있긴 한데 그건 보기 안 좋잖아. 그렇게 사, 오 차 씨비티가 남았지만 참여하지 않았고 애초에 피지컬이 좋은 사람이 아니다 보니 어렉 일 시즌 당시 솔로 실버 일레븐 출시랑 십삼 단 버프 이후인 사 시즌 솔로 플레를 찍고 안 했어.
Hmm.
정출 이후에야 일레븐이 단순한 탱이 되며 운영이나 타이밍으로 쓰는 실험체여서 게임을 했던 거지. 나도 지금 미스릴 간 게 신기할 정도야. 아무튼 다시 한번 찾아온 슬럼프와 쇼츠 영상 소재 없는 상황이 겹치며 한동안 힘들 것 같아. 그래도 수요일 일레블 론울프, 금요일 알파 테스트 총집편이 올라갈 거야. 앞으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이상이야.